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의 성경 가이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아직까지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굉장히 쌀쌀한데 여러분들 모두 건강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네 번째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지난주까지 우리가 마침내 이 오순절 성령의 강림 사건과 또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우리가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도 보았습니다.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인해서 이 땅에 마침내 예수님의 신부인 교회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교회를 중심으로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도들의 전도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것이 이제 오늘 우리가 보게 될 3장의 내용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들 제가 중고등학교 때 교회 다니면서 늘 불렀던 찬양 중에 금과 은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것 내게 주리, 이 찬양이 있어요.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이 예전에 그렇게 우리가 불렀던 그 찬양의 그 가사, 그 찬양의 가사가 나오는 부분이 오늘 이 사도행전 3장의 내용입니다. 성전에 기도하러 가는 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는 어떤 앉은뱅이를 보는데 이 앉은뱅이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어요. 그러니까 한 번도 제대로 자기 다리로 서본 적이 없는 불구자입니다. 구걸을 하고 있는 그 앉은뱅이에게로 다가간 이 베드로는 다짜고짜 내가 금과 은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하고 그에게 말을 하면서 그의 오른팔을 잡고 벌떡 일으킵니다. 그 순간 그의 그 다리에 힘이 생기면서 그가 벌떡 일어나고 심지어 걷고 뛰기까지 하면서 놀라운 엄청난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다리가 고쳐진 그 앉은뱅이였던 자의 그 얼굴을 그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알고 그가 지금 걷고 뛰는 모습을 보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그 자리에서 난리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 일로 인해서 자기에게 그 모여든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일을 행하신 것은 내가 아니다. 나를 지목하지 말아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이를 그렇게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바로 그 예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려주셨다. 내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다. 라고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이 대략의 이 사도행전 3장의 내용을 잘 알고 있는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기억하는 내용은 다른 건 다 빼고 그저 앉은뱅이가 일어났다고 하는 그 사건 외에는 기억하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통해서 일으킨 기적에만 집중하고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다음 행하시는 너무나 중요한 이 부활의 증인 사건에, 부활의 그 증거 사건에는 우리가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로지 기적과 치유에만 집중한다는 이 사실을 마귀는 거꾸로 역이용해서 이 사실을 가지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자신의 생명보다 이 완두콩에 집착하는 그 돼지를 도살장으로 유인하듯이 마귀는 이러한 기적과 이적을 집중하는 그 사람들의 약점을 이용해서 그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끌고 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건의 내용을 살펴보고 성령께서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점을 유의해서 오늘 사도행전 3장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지금 제9시에 라고 표현을 하는데 제9시는 오후 3시입니다. 이 시간에 성전에서 제사장이 분향을 하고 사람들은 바깥에서 그 기도를 하는 오후 기도 시간이었습니다. 이 기도 시간에 맞춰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여러분, 오순절 성령을 받고 새롭게 교회가 탄생했지만 지금 사도인 베드로와 요한이 여전히 성전 중심으로 기도 생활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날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그 자리에 앉혀놓고 구걸을 시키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앉은뱅이 혼자서 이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을 성전 문 앞에 앉혀놓고 이 사람의 그 구걸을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이 사람들의 이 악한 본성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사람들이 자기를 성전 문 앞에 앉혀놓으면 이 사람은 자신의 그 불구의 몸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불쌍함을 보여주고 구걸을 했고 그 일로 인해서 이 사람은 유일하게 자기가 살아있을 수 있는 존재 가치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날마다 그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그 앉은뱅이가 어떤 다른 꿈을 꾸거나 다른 희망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다른 사람들의 도움 없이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도 못하는 그 앉은뱅이의 모든 삶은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의 삶의 전부였던 것입니다. 그는 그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면서 사는 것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생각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불가능하고 불쌍한 앉은뱅이의 모습은 바로 죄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어떤 소망도 가질 수 없이 매일매일 반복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그 우리의 모습이 그대로 투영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두 다리를 마음껏 움직여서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우리가 어쩌면 그보다도 훨씬 나은 삶을 살 수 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역시 이 죄악의 삶의 자리에서 한 발짝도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은 바로 이 앉은뱅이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예수의 이름도 모르고 하루하루 날마다 반복적인 일상을 사는 수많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이 삶의 모습은 마치 이 구걸하고 있는 앉은뱅이의 삶의 모습과 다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는 자기 앞에 지나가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역시나 그들을 바라보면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앞에 다가간 베드로가 마침내 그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도행전 3장 3절에서 8절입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길바닥에 앉아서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면서 동전 한 입을 구걸하려고 한 푼 줍쇼라고 말하고 있는 이 앉은뱅이에게 베드로가 다가와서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그가 이제까지 한 번도 일어서지 못한 사람이었지만 그의 발목과 발에 힘이 들어가면서 그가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그 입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걷기도 하고 뛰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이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한순간에 벌어진 일입니다. 불과 1분 전에도 이 사람은 그 바닥에서 지금 이제껏 평생 동안을 앉아서 사람들에게 구걸외는 한 것이 없었던 사람이 지금은 일어서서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된 이후에 벌어진 일입니다. 여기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문 앞에서 이러한 일이 벌어질 것을 예상했을까요? 아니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은 베드로와 요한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입니다. 베드로가 이런 이적을 일으키기 위해서 밤새 철야기도 하고 왔나요? 아닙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그 사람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했을 때 그 앉은뱅이가 제가 예전에 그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이름을 믿겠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영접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나요? 안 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이 순간 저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저의 다리를 낫게 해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라고 고백했나요? 아니요. 전혀 그러지 않았다니까요.
여러분, 이 앉은뱅이가 평상시 예수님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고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루하루 이런 날을 기대하고 살았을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는 것을 베드로와 요한은 몰랐을 뿐 아니라 이 앉은뱅이는 이런 일이 자기에게 일어날 거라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엄청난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지금 이 순간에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누가 이 일을 행하셨을까요? 여러분, 제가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이 사건 속에서 어떤 인간의 노력과 행위와 인간적인 요소가 어디에도 들어갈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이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렇게 성도로 살아가는 것이 마치 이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구주로 믿고 그가 때에 따라 오시기를 기다리며 살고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의 백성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행위도 할 수 있었던 것이 없었고 우리가 할 수 있었던 선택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 평생 한 번도 자기 발로 일어서 보지 못한 이 앉은뱅이가 갑자기 기뻐서 걷기도 하고 뛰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이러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이 순간 여러분들 마음에 지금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이 앉은뱅이의 그 감격과 기쁨이 여러분들 마음에도 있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이 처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우리에게 그 구원의 감격을 주셨을 때 그 얼마나 기뻤는지 기억이 나시죠? 여러분, 그 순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나면서부터 불구였던 그가 갑자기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 모습에 더 놀란 것은 사실 그를 알고 있었던 수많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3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들이 심히 놀랍게 여기면서 또 놀랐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입을 다물지 못하고 이 광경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갑자기 일어난 놀라운 사건을 보고 있었던 이 사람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지금 몰려들기 시작했고 이 솔로몬 행각에 모여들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일어난 엄청난 사건으로 모여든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이 상황을 설명하면서 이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여러분, 지금 놀라서 모여든 군중들을 향해서 베드로는 왜 우리를 주목하고 마치 우리가 이 일을 벌인 것처럼 왜 우리를 쳐다보고 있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왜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모습이 왜 우리에게 낯설게 느낄까요? 우리는 그동안 엄청난 은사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의 이목을 자신에게 집중시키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는 모습을 봐왔기 때문에 지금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우리에게 낯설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이들에게 누가 이 엄청난 일을 하셨는지를 분명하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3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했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기 때문에 도대체 이 일이 왜 어떻게 벌어진 것인지 너무 궁금해하면서 모든 유대인들이 지금 베드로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집중하고 있는 이 상황을 10분 활용해서 사람들에게 엄청난 메시지를 던집니다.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다. 빌라도가 그를 놓아주려 했지만 너희들이 거부했고 오히려 살인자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고 결국 생명의 주이신 예수를 너희들이 죽인 것이다. 아, 엄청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지금 베드로의 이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까지 말한 베드로는 이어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내셨고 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증인이다. 그리고 지금 너희가 그렇게 놀라고 있는 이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을 일으키신 분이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그리고 그 예수를 믿는 믿음이 이 사람을 이렇게 성한 사람으로 만들었다라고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이 담대함과 이 대단한 스피치의 능력은 그동안 베드로가 꾸준히 갈고 닦은 것일까요? 아닌 거 아시죠? 이 순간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베드로가 담대함을 가지고 그 유대인들에게 아주 조리 있게 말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제 말의 톤을 살짝 부드럽게 바꾸면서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그 지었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것이다 라고 이들에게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 3장 17절 18절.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지금 베드로는 이 유대인들이 지었던 죄를 지적을 강하게 했지만 그 이후에 너희들이 몰라서 그런지 않았느냐? 그리고 너희의 관리들도 아마도 그러한 줄 내가 아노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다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들에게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여러분, 지금 바울은 이 앉은뱅이가 갑자기 일어난 사건 앞에서 놀라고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너무나 조리 있고 담대하게 이 모든 일을 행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너희도 바로 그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너희도 사실 영적으로 날 때부터 이 앉은뱅이와 똑같이 불쌍한 자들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느냐. 너희들의 관리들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지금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처럼 그 이름이 너희들도 그 심판의 자리에서 너희를 구원해 주시고 너희의 죄를 사해 주실 것이다. 그러니 회개하고 그의 이름 앞에 나와라 라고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지금 이 기가 막힌 베드로의 설교와 스피치 기법을 우리가 배워야 할까요? 여러분, 제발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건 속에서 본 이 성전 미문에서 날마다 구걸하면서 살고 있었던 이 앉은뱅이는 결국 우리가 구원받지 못했을 때에 우리 자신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고 그가 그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우리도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엄청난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놀라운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처음 하나님께 구원받은 그 감격의 기쁨을 여러분 모두가 되찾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네 번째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